재렇게 보셨나요? 네. 네. 여보세요? <웃음> <웃음> 네, 그러면 오늘 제이 역할을 한 개월 동안 수고해 주셔서 우리 연석 <laughs> 회원님의 마지막 박공수가 한번 만들어볼 수가 없겠죠? 네. 아, 네. 조 지금 엄숙한 분위기인데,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조금 시간을 쓰겠습니다. 어, 이 공연은 정말 애쓰같은 공민이었어요 애증이 있고 어, 힘들고 저를 많이 괴롭혔던 그런 공민이지만 어, 가장 사랑하는 부분으로 가리내기로 한것 같아요. 항상 매번 있는 거를 먹는 거다 쏟아붓고 나오는 공연이어서 벌써 3개월이나 지난날 제가 착공을 하고 그 속에서 빵을 이렇게 혼자 구워 먹으면서 와, 이게 선별 어떻게 하냐, 이런 생각을 했던 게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끝났습니다. 어, 조금 아쉽습니다. 어, 매번, 어, 사실, 제가 가장, 어, 인정받고 싶은 사람에게 사람이 맞는동행이기 하고, 그리고 강영순한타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강백도 들리 거기에서 강영순한타를 대본을 읽었을 때, 이 연주가 얼마나 중요한지, 어, 이 연주가 정말, 이 공연의 핵심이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작년 10월, 11월 달부터 연습을 했는데, 어, 사실 모든 공연들, 공연, 내공연 완벽하게 해내고 싶었는데, 어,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어, 부족한 모습을 보여드렸던 것 같아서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정말 아쉽지만, 어, 그래도 정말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정말 많았어요. 11월부터. 근데 어, 어찌됐건, 음, 결승전, 부대인사 어, 그 인사에 넘어지고, 뭐, 참 힘들기 간도 많았는데, 어, 여기에 섰다는 것 자체가, 어, 참, 칭찬을 한번 해주시고, 그리고, 음, 항상 매번 공연할 때, 어, 오늘, 원래는 이렇게 틀리지 말아야지 하고 공연 들어갔는데, 그게 조금 더, 일어나서 적게 만든것 같아요. 항상 틀려도, 내 다음 공연도 그 틀리지 않고, 최선을 다해야지. 하는 생각으로 이하니까 어, 마음이 조금 행복해졌던 것 같습니다. 더 열심히 하게 되고 제이한테도 그런 말을 조금 해주셨습니다 가끔은 어, 어, 열등감을 무대에서 표현한다는 것 자체가 부끄러울 때도 많았고 어, 좀 창피할 때도 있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사랑해주신 덕분문에 어, 마음이 정말 편안하고 좋았습니다. 같이 정말 많이 연습을 제일 많이 했던 일런것 같은데 먼저 가게 돼서 기분이 좋습니다. 상쾌하고 너무 너무 고마웠고 어, 저를 제일로 연기할 수 있게 해주신 감염병원 분들 방황바리케이트 연예무대 상작진 분들 스태프분들 도와주신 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강연통역사에 어, 사랑해주신 관객분들이 정말 이번 공연은 어, 사랑을 해주신다는 게 정말 많이 체감이 됐던 것 같아요. 저탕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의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이건 어딜 봐서는 항상 얘기했던 것 같은데, 제의로서 어, 1학장또5학장까지 정말 크고 작은 희열들이 있지만, 어, 마지막에 에스에게 앞으로 전달해 줄때그 어, 감정으로 항상 앞으로 살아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해왔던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한테도 그게 좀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어, 많이 많이 감사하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좀 행복하실 아 좀이 아니고 많이 행복하 <laughs> 많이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어, 저도 행복하네요. 네. 아무튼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자 그럼 유현숙 회원님의 보내시는 이현대 회원님의 소감을 준비 안 했죠? 아네여러 네, 알겠습니다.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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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어, 현석 제의는 아주 좋은 의미에서 굉장히 고집이 있고 자기만의 철학이 굉장히 분명한 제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연기를 함에 있어서 배우는 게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제가 현석이랑 공연을 하게 되면 어, 저도 모르게 아이디어들이 떠오르고 또 아이디어를 주고 그래서 너무 발전해가는 모습이 있어서 어, 정말 좋은 배우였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네, 다음으로 그 <laughs> 오늘 제 70잔치 느낌이 아닌데 현석이를보내는 네. 은퇴하지 않는 거예요. 준영 네, 네. 에쓰주요 제가 뭐 너무나 좋아하는 현서역 배우 배우랑 또 소만났네요. 저희가 다시 한번 만나서 너무 저희만또 너무 즐겁게 공연했던 것 같아요. 늘 많이 배우고 또 느끼고. 저는 계조잘 맞는다고 생각하는데. 을 <laughs> 그래도 돌아보니까 아쉽기도 하고, 또 앞으로 남은 두명또 보내야 되기 때문에. 잘하는 작품에서, 아, 좋아다 자, 여러분들도 잘하시고. <laughs> 아, 정말 감사하고, 사랑해주셔서 어, 감사합니다. 오늘 맛있고 마신 김현식 편에게 큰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맞마나다 혹시 네. 이 이제... 네. 네.